이 박사가 추천하는 유용한 사이트 1탄입니다. 이번 1탄에서는 유용한 사이트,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으로 활용하건 요즘 꼭 필요한 그런 사이트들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지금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의 호미가 대호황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영주에서 만드는 호미가 아마존에 등록이 된 후에 아마존에서 불티나듯 팔려나간다고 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농사 지을 때는 이런 호미 같은 자그마한 도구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대부분 농장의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트랙터나 combine이나 이런 큰 도구들, 그리고 이 미국인들이 기본적으로 체구가 크기 때문에 이런 작은 호미보다는 곡괭이라든지 좀 더 다른 종류의 도구들을 쭉 사용해 왔었는데, 이 각 가정에서 소위 텃밭 비슷하게 뭐 꽃도 기르고 야채도 키우는 그런 미국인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소규모의 정원을 가꾸기 위해서 이 호미를 써보았더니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입소문이 나면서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이 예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유용한 도구를 활용하게 되면 정말 편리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죠. 디지털 사회에서는 이 유용한 도구 중에 하나가 사이트겠죠. 특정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많이 알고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 삶은 훨씬 더 편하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사이트들은 우선 첫 번째는 이미지, 사진 자료를 무료로 구해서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들. 그 다음에는 요즘은 이런 다양한 아이콘들이 또 필요해요. 그래서 이 아이콘을 다운로드하고 싶다 이럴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아이콘들만 또 서비스로 제공하는 사이트들. 그 다음에 소위 다양한 템플릿이라고 그러죠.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운영할 때 필수적인 게 유튜브 썸네일이잖아요. 그 썸네일을 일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든지 하려면 힘들죠. 하지만 템플릿, 틀이 있어서 그 안에 전체 디자인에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 또는 글자만 바꾸어서 활용할 수 있다면 훨씬 좋겠죠. 그런 다양한 템플릿을 또 제공하는 사이트. 그리고 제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는 두 개의 사이트를 더 안내해 드릴 텐데요. 하나는 사진, 특히 사진에서 인물만 제외하고 나머지를 전부 투명하게 바꾸고 싶을 때가 많을 거예요. 그렇게 배경 이미지를 투명하게 하기 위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주 막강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책이나 이런 문서들이 PDF로 또는 이북 형태로 이렇게 공개가 되고 유통이 되고 있죠, 요즘은. 그런데 이런 이북을 도대체 그 내용이 무엇인지 대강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 싶다 할 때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이북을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상업적인 용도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될 것이고요. 또 하나 아쉬운 점은 우리나라 도서들은 등록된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주로 외국 도서를 중심으로, 특히 미국 도서를 중심으로 검색하시면 문학작품이건 또는 교과서건 또는 뭐 소설작품이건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그런 문서들을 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소개드리는 사이트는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Unsplash라는 사이트입니다. 이곳에서는 무료로 다양한 사진 자료, 이미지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직접 한번 사이트를 방문해 보겠습니다. Unsplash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양한 사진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 사진을 마음에 든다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프리 눌러서 다운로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올라오는 많은 자료들은 이렇게 어떤 특정 개인이 이곳에 업로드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작가로서 이곳에다가 Submit a photo 이곳에 여러분들 작품을 업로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서치 이곳에서 원하는 이미지를 타이핑해서 찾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제별로 뭐 Health and Wellness 가면 Health and 건강과 이런 평안과 관련되는 다양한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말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고자 하는 사진 자료는 이곳에서 웬만하면 다 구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유사한 사이트인데 Pixabay라고 그래요. Pixabay 역시 많은 이미지들을 제공하는데 이 사이트의 특징은 이렇게 뒤에 보면 주소에 KO가 붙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같이 한국 사람들이 이용하기 좋게 한국의 서버를 구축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사진 자료뿐만 아니라 일러스트 자료들도 이렇게 있고요. 일러스트와 사진 차이점은 알죠? 직접 이미지를 그린 것들이죠. 그리고 벡터 이미지를 또 이렇게 제공하고요. 비디오 자료나 음악 자료, sound effect까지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자료는 물론이고 다른 자료들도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여기 당연히 검색어에 검색하면은 원하는 정보들을 찾을 수 있고, 일단 정보를 찾고 나서는 이렇게 무료 다운로드를 눌러서 자기 것으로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라는 그 의미는 저작권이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유용한 이미지 창고 사이트로는 Pexels라는 게 있어요. Pexels도 앞에 본 두 개의 사이트와 유사한데 Pixabay하고 매우 유사해요. 여기도 특징이 이렇게 다양한 이미지 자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특히 동영상 자료를 이곳에서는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다 동영상 자료거든요. 그래서 플레이 눌러보면 이렇게 말의 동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면은 이렇게 무료 다운로드 받아서 자기 목적에 의해 따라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죠. 네, 그 다음 추천하는 사이트는 아이콘 창고들이에요. 다양한 아이콘을 제공하는 곳이죠. 첫 번째는 The Noun Project라는 곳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죠. The Noun Project에서는 정말 다양한 아이콘들을 제공해요. 여기 Icons라는 데 가보면은 이렇게 뭐 Icons for Everything, 여기서 물론 서치를 해서 서치할 수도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Futuristic Technology, 미래의 테크놀로지 관련 이런 아이콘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눌러서 해당 아이콘에 들어가면 Get this icon 또는 Save to Favorites 해가지고 저장해 두었다 받을 수도 있고 Get this icon 해갖고 직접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아이콘들이 이곳에서 서비스되고 있고요. 다음 아이콘 창고는 Flaticon이라는 곳입니다. Flaticon도 다양한 아이콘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이렇게 icons 뿐만 아니라 스티커로 사용할 수 있는 것 또는 인터페이스 아이콘들, 그 중에 여기 Top Icons 하는 것은 인기가 많은 아이콘이고 Top Stickers는 인기가 많은 스티커를 의미해요. 모든 이런 free 사이트는 당연히 여기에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이콘 중에서 top icon 한번 하나 들어가 볼까요? 여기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들어가 보죠. 그러면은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되는 다양한 아이콘들이 서비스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원하는 게 있으면 다운로드 해가지고 직접 전체 여기서 제공되는 모든 아이콘을 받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하나씩 가보면 여기 다운로드 버튼 있죠? 다운로드 PNG 해가지고 개개 파일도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또 아이콘 창고인데요. 그 다음 아이콘 창고는 ICONS8이라는 그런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곳에서도 다양한 아이콘들을 서비스하고 있는데 역시 무료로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콘뿐만 아니라 사진 자료, Photos 있죠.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션 있죠. 그리고 AI 인공지능 관련 뭐 했는데 이곳이 참 흥미로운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자세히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예를 들어서 Face Generator 막 서비스가 시작된 거네요. 한번 요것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한번 살펴보고 더 구체적인 사용 방법들에 대해서는 향후 다른 강좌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역시 다양한 아이콘들이 서비스가 되고 이 아이콘들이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곳 사이트도 잘 활용하시면 시간과 노력을 많이 절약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사이트는 이 템플릿 창고들이에요. 다양한 템플릿을 제공하는데 최근 들어서 이 템플릿 사이트들이 접속률이 급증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양한 SNS에서 이 썸네일 같은 거 또는 대문 그 사진 같은 것을 만들려면은 이런 사이트를 이용하면 훨씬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리캔버스는 정말 유명합니다. 유튜브나 또는 페이스북 하는 사람이라면 거의 다 알고 있는 그런 사이트예요. 미리캔버스에 가면은 다양한 템플릿이 제공되는데 예를 들어서 소셜미디어 컨텐츠도 있고 유튜브 썸네일로 들어가 볼게요. 유튜브 썸네일로 들어가면은 여기에 템플릿에서 유튜브 썸네일 그냥 이렇게 가볼까요? 유튜브 썸네일 이렇게 한번 가보죠. 그럼 이렇게 다양한 유튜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썸네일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예를 들면 요것을 내가 썸네일로 이용하겠다 그러면 이 템플릿 사용하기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은 제공된 디자인에서 필요한 부분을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부분을 바꾸고 싶다. 이 글자 자체를 내가 원하는 글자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금처럼 경계선이 늘어나서 이게 안 맞으면은 이렇게 맞추면 될 것이고, 글자 크기도 뭐 다양하게 색깔이라든지 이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옆에 보면 글꼴도 바꿀 수 있죠. 불투명도, 색깔, 그림자, 다양한 옵션을 바꿀 수가 있어요. 글자 크기만 해도 이렇게 내가 선택하면 바로 내가 원하는 크기의 글자로 바꿀 수가 있고, 당연히 위치 조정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글과 이미지로 바꿔놓은 다음에 이것을 다운로드 저장하면은 내 유튜브에 바로 유튜브 썸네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미리캔버스, 미리캔버스 하게 되는 거죠. 캔버스, 죄송합니다. 캠퍼스가 아니라 미리캔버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리캔버스처럼 상당히 인기가 있었는데 유료로 너무 많이 요금제로 바꾸면서 유저가 많이 줄은 사이트가 이 망고보드예요. 한동안 미리캔버스가 유명해지기 전에는 거의 다 이 망고보드라고 그랬어요. 망고보드가 비슷합니다. 템플릿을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템플릿 중에서 내가 카드 뉴스가 됐건 뭐 포스트가 됐건 유튜브 썸네일이 됐건 사용 방법도 비슷해요. 이 템플릿 편집하기 들어가서 이렇게 로그인해서 들어가면은 바로 편집이 가능하죠. 아까와 유사하죠. 이렇게 특정 부분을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글자뿐만 아니라 이런 요소들, 이곳에 동원된 요소들은 전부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서 저장해서 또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소개드릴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서비스하는 템플릿 사이트예요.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서비스하는 이 템플릿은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하고 유사해요. 그러니까 오피스에서 사용하는 문서들을 서비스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서식 파일들을 제공하는데, 예를 들어서 달력을 들어가 볼게요. 달력 들어가면은 이렇게 다양한 템플릿이 제공되잖아요. 그래서 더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밑에 내려보면은 연도 가능, 엑셀로 이건 구성할 수 있고 파워포인트로 만들 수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중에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편집할지가 이렇게 소개가 되는 거죠. 워드로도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달력이 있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하나를 골랐다. 예를 들어서 파워포인트 이것을 사용하겠다 들어가면 다운로드 해가지고 실제 파워포인트에서 이 내용을 편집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달력에 이쪽 글자라든지 이 그림도 마찬가지죠. 이건 마스터 들어가서 편집 사용해 가지고 눌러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저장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고 싶은 이유는 이런 작업이 정말 많이 필요해요. 이 사이트는 remove background, 그래서 사이트 주소도 remove.bg예요. 그래서 배경 제거는 내게 맡겨라, 제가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그 어떤 사진이라도 배경을 정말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트는 사용법도 너무 간단해요. 한번 직접 가볼게요. 자, Remove BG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 업로드 버튼 눌러서 사진 자료를 불러올 수도 있고 drop a file 해서 파일을 직접 여기다가 떨어뜨려도 됩니다. 편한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소개를 제가 해드릴게요. 끌어다 놔라 그랬으니까 끌어다 놓을게요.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이렇게 배경이 지워졌습니다. 원본 그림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원본 그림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을 보기에서 아주 큰 아이콘으로 볼게요. 이렇게 배경이 다 있는 사진입니다. 이런 사진인데 지금 remove background 하니까 이 자전거 일부분이 지금 완전히 제거가 안 돼서 이렇게 나타나요. 문제 없어요. 그래도. 왜냐, 여기 edit으로 눌러서 들어가면 이곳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지워갈 거예요. Erase. Erase를 누르는데 브러쉬 사이즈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정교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바꿔가지고 이 잘못된 부분을 차근차근 지워나가면 돼요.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을, 또는 잘못 지어진 부분은 저기에 있는 반대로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 restore 해가지고 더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잘못 지어진 부분은. 뭐 시간 관계상 요 정도 하고요. 그리고 또 좋은 기능은 여기 백그라운드 해가지고 원래는 자전거 그림이었잖아요. 이렇게 뒷배경을 아웃 포커싱해서 희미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아예 색다른 사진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경치 사진과 같이 조합을 시키면 그 사진에 있는 모습을 전혀 다른 느낌의 사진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운로드 눌러서 내가 원하는 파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을 단풍 속에서의 모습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이곳 Remove Background. 적극 추천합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지금 가지고 계신 사진 또는 어떤 목적에 의해서 아까 소개드린 그런 사이트들에서 사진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배경은 필요가 없어요 하면 여기 오셔서 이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아예 투명하게, 보통 기본적으로 배경을 하지 않고 투명하게 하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투명한 상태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 아예 뒷배경을 이렇게 컬러로 해가지고 컬러로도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소개를 드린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 하면은 요 투명해진 상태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오리지널 보면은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근데 배경이 제거되면 이렇게 된 거죠. 강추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또 하나 매우 유용한 사이트예요. 매우 유용한 사이트인데 이게 이제 PDF 파일 또는 전자출판용 이북이라고 그러죠. Electronic books에서 이북 종류의 서비스를 하는 곳이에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 한번 여기 들어가 가지고, 최근에 우리 그 한국 작가 중에서, 그러니까 일본 분하고 결혼한 2세 한국인 작가 중에서 이민진 작가가 있는데 빠친코라는 그런 작품을 써서 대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그 빠친코라는 한번 보죠. 여기에 이민진, 유튜브에 가도 이민진 작가의 이 빠친코 화제작, 그래서 이민진 이 작가에 대한 설명이 많이 나오고요. 이 빠친코라는 책이거든요. 우리나라에서 번역이 돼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민진 리라고 검색해 볼게요. 한국 이름보다 오히려 이렇게 민진 리로 더 많이 알려졌어요. 이렇게 이민진 작가가 쓴 책이 빠친코예요. 빠친코. 우리나라로 번역도 돼 있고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셔도 정말 많은 강연, 이분이 유명해진 이유는 거침없어요. 이 대화하는 화법이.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기관, 특히 대학들에서 강연들을 많이 했는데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번 시간 나시면 이렇게 하버드대에서 강의한 거, 한국인은 인간인가, 이런 강의는 들어보시면 뭔가 가슴에서 뜨거운 것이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1시간 30분 정도 되는 그런 영상이죠. 이분의 작품을 그래도 대체적으로 원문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빠찡꼬라고 이렇게 원문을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이민진 작가의 작품이 잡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러로 된 파랗게 된 부분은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들어갔을 때 이게 다 다운로드 버튼이거든요. 첫 번째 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다운로드 돼서 내 컴퓨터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지금 PDF가 아니고 이북 형태인데 이북을 읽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다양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 교보문고의 이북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어서 자동으로 열리는데, 이곳에 보면 이렇게 전체 책이 다 21장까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분야의 원서, 교과서가 됐건 문학작품이 됐건 이 안내한 곳에서 검색을 해보면 제 생각에는 거의 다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의 웬만하면 다 있어요. 한국 교재나 한국 문학작품 같은 것들은 누군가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업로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나타나지만 이 영어나 다른 외국어로 된 도서들은 이곳에서 대부분 저는 찾습니다. 거의 제가 궁금했던 것들은 거의 나온 것 같아요.
거의 최신 뭐 1년 채 안 된 그런 작품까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듭 강조드리는데 이것은 저작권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이용하시거나 하면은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이 연구 목적이나 학습 목적으로 이용하시는 데는 뭐 큰 무리가 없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네, 이 좋은 사이트, 이 박사가 추천하는 사이트는 계속 2탄, 3탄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가 없나요? 하고 궁금하신 문의를 남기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서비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